자, 오늘은 때가 때인 만큼 축구 이야기를 먼저 꺼내야 되겠습니다. 네. 어젯밤에 월드컵 축구를 보셨습니까? 멕시코전을 밤 12시에 시작하더라고요. 보통 10시 아니면 못 보겠어요. 제가 어젯밤에 축구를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일 제가 축구는 후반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틀림없이 스웨덴전이나 멕시코전도 보니까 후반전이 중요해요. 어떤 목사님이 재혼 주례를 서시면서 인생도 후반전이 중요하다고 그러셨답니다. 네. 재혼 주례를 서시면서 인생의 후반전이 중요하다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글쎄, 저는 뭐 인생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축구는 분명히 후반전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저는 어제 후반전을 안 봐가지고 우리가 한 골 넣는 걸 못 봤어요. <laughs> 전에 한국 축구가 월드컵 4강까지 진출하는 때가 있었죠. 그때 이탈리아하고 16강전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당시에 안정환 선수가 아내가 믿음이 좋아가지고 20일 금식 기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요즘 그 안정환 선수가 월드컵 해설을 하죠. 아내가 아주 믿음이 좋으신 모양입니다. 근데 전반전 페널티킥으로 한국이 얻었는데 안정환 선수가 찼는데 실축을 했어요. 기억나시죠? 네, 다 잊어버리셨나요? 네. 아니, 믿음 좋은 아내가 20일 금식 기도까지 하면서 중보기도 하는데 남편이 페널티킥을 실축할 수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튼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하여간 저는 그날 안정환 선수를 위해서 기도 많이 했습니다. 네. 안정환 선수 아내가 20일 금식 기도까지 했다고 하는데 그 기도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 시험 들면 어떡합니까? 근데 연장 후반에서 그 안정환 선수가 골든골을 넣었죠. 다 잊어버리셨나요? <laughs> 그럼 마침내 우리나라가 16강에서 8강에 올라가고 4강까지 진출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또는 그 안정환 선수 아내가 말이죠, 기도만 한다고 골을 넣을 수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기도만 한다고 골을 넣을 수 있나요?
뭐가 필요합니까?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필요하죠. 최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요즘 월드컵 최고의 스타인 포르투갈 호날두 선수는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를 3,000번씩이나 한다는데, 네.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 몇 번 한다고요? 제가 이렇게 또 말씀드렸다고 목사님 하루에 몇 번 하시냐고 그러면 곤란합니다. <laughs> 하여간 운동선수들 그 노력이 대단하지요. 국가대표 선수들은 월드컵의 한순간을 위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수십 년간을 땀을 흘리고 뛴 것 아닙니까? 호날두 선수는 7살 때부터 축구를 본격적으로 배웠다니까요. 매일 밤 축구공을 안고 잤다니까요. 수십 년간 피땀 흘리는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없이는 그런 승리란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을 말씀드리자면요, 축구만이 아니지요. 모든 사람은요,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어요. 누가 그렇게 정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요. 오늘 본문 24절을 보세요. 자, 24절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이 너희의 누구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어요. 달음질하라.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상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번째로 필요한 조건은 최선을 다하는 노력입니다. 달음질입니다. 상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최선을 다하는 노력, 달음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TV에서 월드컵 축구 선수들이 달리는 것을 보면요, 나도 저 선수들처럼 달음질해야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 경우는 영적 경주에서 노력하는 것을 의미하죠. 영적 경주에서. 본문 24절에 나오는 운동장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타디온이라고 합니다. 이 스타디온이라는 단어에서 오늘날 스타디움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 스타디움에서 우리 선수들이 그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축구 선수가 한 경기 뛰는 체력 소모 정도가 마라톤 선수하고 비슷하다고 하던데요. 한 주간에 두 경기씩 뛰니 그 노력이 얼마나 엄청난 노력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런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원하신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 경우를 보면요, 이 노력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제로 바울은 운동선수 이상으로 영적 경주자로 노력을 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30절 이하에 보면요, 바울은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쓴다고, 뭘 무릅쓴다고요? 위험을 무릅쓴다고 하면서 내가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어요. 내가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니까 바울의 일평생 그 정도로 노력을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최선을 다했어요. 빌립보서 1장 21절에서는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고 했어요. 살든지 죽든지 말이죠. 유명한 오스왈드 챔버스는요, 이 귀절에서 My utmost for His highest라고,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최선을 이라는 유명한 책을 이 귀절에서 뽑아냈습니다. His highest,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죠. 그 지고하신 하나님께 my utmost, 나의 최선을 드려야 된다. 바울은 마지막 순교하기 직전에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뭘 마쳤다고요? 달려갈 길, 달음질을 평생 한 거예요. 믿음을 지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그러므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쓰고 있죠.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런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우리도 또한 이처럼 인생 마지막 순간까지 달음질 칠 것을, 달려갈 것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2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2달란트 남긴 것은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5달란트 남긴 것은 최선을 다한 것이고요. 최선을 다할 때 이 둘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꽃 같은 칭찬을 하나님께 마침내는 듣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처럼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인생 끝날까지 이런 영적 경주자로서 면류관 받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음질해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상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요, 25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25절 말씀 같이 읽으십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상 받는 자에게 필요한 두 번째 것은요, 따라서 하실까요? 모든 일에 절제가 필요하다. 모든 일에 절제가 필요하다. 모든 일에 뭐가 필요하다고요? 절제가 필요합니다. 운동선수는요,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음식도 절제하고요, 오락도 절제하고요, 수면 시간도 절제하고, 모든 면에서 절제를 해야죠. 호날두 선수는 얼마나 음식을 절제하는지 그 집에 같이 운동하는 선수가 초청받아서 가보니까 물하고 샐러드하고 닭가슴살밖에는 안 내놓더라는 거예요. 운동하고 나면 얼마나 먹고 싶은 것이 많겠습니까? 그러나 호날두 선수는요, 술, 담배는 물론이고 탄산음료도 안 마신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집에서 샐러드하고 닭가슴살밖에 안 먹는다는 거예요. 재일교포 야구선수인 장훈 선수는요, 안타를 잘 치기 위해서 술하고 이성하고 도박을 멀리하다 보니까 젊어서부터 80세가 되신 오늘날까지 아내하고 각방을 쓴다는 거예요. 평생을. 장훈 선수, 일본 역사상 가장 많은 3085개 안타를 친 선수가 되지 않았습니까? 안타 3000개 이상. 역시 별로 잘 안 놀라시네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도요, 영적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면에서 절제가 필요합니다. 27절에 보세요. 사도 바울은 심지어 내가 내 몸을 어떻게 한다고요? 쳐서 복종하게 한다고까지 고백하고 있어요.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 성경은 이처럼 우리에게도 철저한 모든 면에 있어서의 절제가 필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 25장을 한번 보세요. 잠언 25장 말씀. 구약성경 939페이지입니다. 939페이지 잠언 25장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25장 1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16절 읽으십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보세요. 이 구절은 사실은 오역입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어떻게 먹으라고요? 족하리만큼 먹으라. 이 말씀이요, 족하리만큼 많이 먹으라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많이 먹지 말고 꼭 족한 만큼만 먹어라 이거예요. 꿀이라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또 맛도 있으니까 족하게 먹는 건 좋은데 꼭 족한 만큼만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로 eat just enough 이렇게 돼 있어요. just라는 단어 있어요. 꼭 족한 만큼만 먹어요. 헬라어로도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후반절에 보면 과식하면 뭐 할까 두렵다고요? 예, 꼭 족한 정도만 먹어야지 그 이상 먹으면 토할까 두려우니라. 그런데요, 이것이 뭐 성경이 우리가 맛있는 꿀 너무 많이 먹을까 봐 걱정해서 쓰는 내용일까요? 아니면 꿀 많이 먹어서 당뇨병 생길까 봐요? 그게 아니죠. 모든 점에서 절제라는 말씀입니다. 먹는 것까지라도 절제라는 거예요. 그렇게 맛있고 그렇게 건강에 좋다고 해도 절제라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 17절 말씀도 보세요. 17절 보세요. 보세요. 너는 이웃집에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자주 다니지 말라고요. 왜요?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이웃집에 놀러 다니는 것까지도 너무 자주 다니지 않게 절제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28절 말씀을 보세요. 28절 보세요. 자기의 마음을 뭐하지 아니하는 자는요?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뭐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제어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자면 자기 마음을 제어하는 거니까요. 모든 일에 반드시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에 절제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은 이렇게 드려도요, 절제가 쉬운 일이 아니죠. 어제 저는 오늘 일부 설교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부 예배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밤에는 꼭 일찍 자야지, 축구 보지 말고 자야지 결심을 했어요. 근데 저녁 때 별안간 밤 심방이 생겼어요. 위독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병원 심방을 밤늦게 갔었습니다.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심방을 갔다가 집에 돌아오니까 밤 11시 40분이에요. 얼른 닦고 앉으니까 12시 6분이 됐습니다. 밤 12시 6분. 제가 TV를 켰을까요? 안 켰을까요?
아, 6분 사이에 한국이 한 골을 넣었는지 아니면 한 골을 먹었는지 정말 궁금한 거예요. 그 TV를 켜지 않았습니까? 근데 TV가 켜기가 쉽습니까? 끄기가 쉽습니까? 참 끄기 어렵더라고요. 제가 근데 너무 잘해요, 두 팀이 다. 그래서 제가 저희 집 사람한테 TV를 보면서 그랬습니다. 내가 내일 교회 가서 절제에 대해서 설교해야 되는데 절제가 참 어렵네. 근데 오늘 오전 일부 예배 마치고 부목사님들하고 같이 차를 한잔 하면서 얘기해 보니까 어떤 부목사님들은 아예 한국 축구 끝나고 독일전까지 보고 주무신 분이 계세요. <laughs> 저는 전반부만 보고 끄고 잤습니다. <laughs> 성도 여러분, 영적 경주를 위해서요, 모든 일에 절제하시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셔서 인생의 궁극적인 승리자, 영적 승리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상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은요, 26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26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을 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상 받는 자에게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은요, 따라서 하시죠. 인생의 목표. 인생의 목표. 자, 바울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달음질하기를 뭐 없는 것 같이 아니해요? 향방 없는 것, 방향 없이 달리는 것 같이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달리는 사람이 목표 방향이 정확하게 돼야지 아무 쪽이나 아무리 혼신의 힘을 다하고 절제하고 달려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다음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을 같이 하지 않는다. 여기 싸운다는 단어는 영어로 복싱, 권투한다는 뜻입니다. 권투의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 인생에 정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표. 이것은 다른 말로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비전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비전이 필요해요. 사도 바울은 진실로 visionary, 비전의 사람이었어요. 바울은요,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미리 내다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의 목표를 정확하게 세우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온 이방 세계까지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전파될 것을 미리 내다본 사람이에요. 또한 마침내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받게 될 그날이 자기 앞에 있는 것을 미리 내다보고 꿈을 갖고 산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쫓아가야 할 표대가 무엇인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쫓아가는 비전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인생의 목표, 비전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어느 방향으로 달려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아시죠? 세상 삶의 목표가 진정한 비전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에 초점이 맞춰져야 있다는 사실을 아시죠? 헬라의 경주자들은 우승을 한다고 해도 상금이 없었다고 합니다. 상금이 없었다고 그래요. 고대 그리스의 경주자들은요, 우승을 하면 오직 명예를 상징하는 올리브 나무 잎으로 만든 월계관 하나를 받습니다. 그 월계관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뛰었는데요. 그러니까 그 월계관 곧 시들고 썩지 않겠습니까? 그런 배경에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그것을 얻고자 함이라. 여기 승리자의 관이 면류관이라는 뜻이죠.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바울처럼 이런 비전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전인격적으로 모든 면에서 절제하시면서 혼신의 힘을 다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저는요, 월드컵 하면 우리 교회 후원 선교사님이신 아르헨티나의 김영화 선교사님 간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신학교 동기 목사님이라서 신학교 때 저한테 직접 하신 간증인데요. 김영화 선교사님은 초기에 아르헨티나 이민을 한국 사람들이 갈 때 같이 가가지고 선교사로 헌신하게 된 분이죠. 저보다 한 너다섯 살 위세요. 근데 1978년에 아르헨티나 월드컵 경기 때 결승전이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열렸는데 그 결승전을 구경을 가셨답니다. 이민자니까 뭐 값싼 표를 구입을 하다 보니까 결승전이 열린 축구장의 맨 윗자리에 구석자리에 자리를 잡게 됐는데 그날 아르헨티나가 결승전에서 네덜란드를 3대1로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우승을 한 거죠. 근데 맨 구석 윗자리에 자리를 잡다 보니까 축구장 전체를 자기가 내려다볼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아르헨티나가 한 골을 넣었는데 자기가 보니까 거기 모인 모든 사람이 다 미쳤더랍니다. 다 미쳤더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김영화 선교사님이 자기도 소리를 지르다가 문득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내가 축구 한 골을 가지고 이렇게 열광을 하는데 천하보다도 더 귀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뭘 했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천하보다도 더 귀한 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뭘 했는가. 그래서 그 김영화 선교사님은 그처럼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신학교를 가셨어요. 그리고 한국까지 와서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아르헨티나 선교사로 다시 가셨어요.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수십만 명이 사는 빈민촌 우범지대에서 들어가서 사시면서 참 대단한 선교 사역을 하죠. 몇 년 전에 연세대학교에서 언더우드 선교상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교사로 또 받지 않으셨습니까? 하여간 현지 그 우범지대 안에 교회를 세웠는데 1,000명이 넘는 교회를 세웠어요. 또 FM 방송국을 24시간 방송하고 있는데 그 청취자가 100만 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아드님이 아르헨티나 경찰서장이 됐는데 그 아들도 아버지 뒤를 이어서 선교사가 됐어요. 하나 있는 따님은 우리 교단 소속 아르헨티나 선교사가 됐어요. 몇 년 전에 한국까지 와서 선교 훈련 받고 아르헨티나 선교사로 따님도 가셨어요. 이 아르헨티나 김영화 선교사님 사역지는 다음 달에 우리 교회 의료 선교팀이 단기 선교를 가게 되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한 골이 귀합니까? 한 사람의 영혼이 더 귀합니까? 그래도 요즘 한 골이 더 귀합니까? 하여간 아르헨티나 사람들은요, 축구선수 마라도나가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축구선수 마라도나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직 살아있는 사람을 가지고 말이죠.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아르헨티나에서는요, 요즘 월드컵에서 뛰는 메시도 신이라고 믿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메시한테 태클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 모르고 복음 모르는 영혼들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인간 영혼의 참 가치를 찾아주는 진리의 종교입니다. 아멘 하세요. 이제 말씀 증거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영적 경주자들입니다. 그럼 이 영적 경주에서 우리가 어떻게 낙오자가 되지 않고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이 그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절제해야 됩니다. 세 번째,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확실한 인생의 목표를 가진 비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대로요, 이처럼 영적 경주를 잘 달리셔서 이 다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하나님 앞에 서실 때 칭찬을 받으시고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을 받아 쓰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